우와, 치과다!
에드몽, 놀고 있는 형아들 불러올래? 간식 먹자.
네, 알았어요.
고맙다, 에드몽.
시몽 형아, 페르디낭 형아! 우리 간식 먹으래.
어?
빨리 빨리. 좋았어, 가자.
좋았어, 간식이다!
<laughs>
<laughs> 우와, 쿠키다! 최고!
신난다. 나도 쿠키를 제일 좋아하거든.
괜찮은 거니, 시몽? 무슨 일이야? 혹시 어디 다쳤어?
시몽, 혀라도 깨문 거야?
이가 아파서요.
어디 보자.
아,
아무래도 치료를 받아봐야 할 것 같은데.
잠깐, 아빠도 볼게. 아, 그래. 충치가 있네. 최대한 빨리 치과에 가는 게 좋겠어.
오후에 예약할 수 있는지 알아볼게.
너 진짜 큰일 났다.
어?
치과에 가야 한다잖아. 선생님 되게 무섭거든.
어?
이상한 의자에 널 꽁꽁 묶어놓을 거라고.
괜히 거짓말하는 거지?
넌 무지 커다란 바늘이 달린 주사를 맞게 될 거야. 그 다음엔 이에 구멍도 뚫릴걸. 웅. 그럼 머리가 이렇게 막 흔들린다니까.
난 하나도 안 무섭거든.
선생님이 입에다 송곳을 넣고 구멍을 뚫는데 겁내지 않을 자신 있어?
응?
그런 다음엔 무시무시한 혀 진공청소기까지 돌린다니까. 지, 지.
그래도 설마 아플 일은 없겠지.
응, 내가 너라면 절대로 안 가. 생각만 해도 오싹해.
이따가 보자, 시몽.
그래, 나중에 만나. 치과에서 재밌게 놀아.
가야지, 시몽. 이러다 늦어.
싫어요. 안 갈래요.
아, 시몽, 걱정 마. 착하지, 우리 아들?
싫다고요.
엄마한테 말해봐. 왜 그러는데?
치과 의사 선생님요. 입안에 여기저기 구멍을 뚫을 거래요. 그렇게 하면 머리도 흔들리고요. 막 이렇게요.
아니야, 겁낼 거 없어, 시몽. 선생님이 널 다치게 하진 않아.
맞다니까요. 페르디낭 말론 되게 무섭대요.
걱정하지 마. 마리엔 선생님이 얼마나 친절하신데.
마리엔 선생님이요? 페르디낭이 혀에 진공청소기도 돌린댔다고요.
있잖아, 시몽. 엄마도 치과 올 때마다 살짝 겁이 나지만 마리엔 선생님은 최고셔. 게다가 넌 슈퍼 토끼 아니야. 무서울 게 없잖아.
어?
우리 병원에 슈퍼토끼가 찾아오다니 정말 영광인걸요.
와!
안 돼요! 의자에 꽁꽁 묶이기 싫다고요.
용감한 슈퍼토끼도 겁나는 게 있나 봐.
겁내는 거 아니에요. 그니까 그게 화장실 가고 싶어서요.
봐봐, 시몽. 이 의자 갖고 놀면 재밌겠지?
어?
너도 한번 타볼래? 이리 와봐.
<laughs> 이거 진짜 재밌어요. <laughs> 막 움직이는 거 보여요, 엄마? 버튼만 누르면 돼요. 꼭 우주선 조종하는 것 같아요.
이제 의자를 눕혀주겠니, 시몽?
네, 그럴게요.
조종도 잘하네. 자, 입을 크게 벌려줄래?
혹시 많이 아파요?
물론 아니지. 믿어봐. 선생님이 이에 젤을 좀 발라줄게.
냠냠. 이거 맛있는데요? 딸기 젤리 맛이 나요.
좋아, 그럼 입 벌려줄래, 시몽?
으아, 안 해요. 혀 진공청소기는 싫다고요.
<laughs> 약속하는데 네 혀엔 별일 없을 거야.
정말로요?
그럼 약속해.
네, 알겠어요. 대신 딸기맛 젤리 좀 더 주실래요? <laughs>
이제 됐다, 시몽. 치료 끝났어.
네? 벌써요?
그렇다니까. 축하해, 시몽. 너 아주 용감하더라.
하나도 안 아팠어요.
엄마가 뭐랬어? 걱정할 거 없댔지?
<laughs> 모두 조심! 우주선 발사! 치과 다녀왔습니다.
응?
짜잔!
<laughs> 이게 누구야? 기분이 아주 좋아 보이는데, 시몽?
어땠어, 형아? 치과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해줘. 혀 청소기로 빨아들였어? 틀림없이 엄청나게 무시무시했을 거야, 그치?
하나도 안 아프던데? 바로 그 순간 혀가 막 빨려 들어갈 뻔했지만 난 전혀 겁나지 않았어. 우와. 챔피언은 나야, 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찾으러 간다, 에드몽. 꼭꼭 숨어라. 아하, 어디 있는지 난 봤지롱, 에드몽. 찾았다!
시몽 형아, 어떻게 찾은 거야?
<laughs> 절대 아니거든.
속임수지?
널 찾은 건 내가 바로 숨바꼭질 챔피언 시몽이기 때문이지.
이 놀이 진짜 시시해. 재미없으니까 안 할래.
응? 그러지 말고 힘내, 에드몽. 행운이 따라주면 너도 언젠가 이길 수 있어. 조금만 더 크면 말이야.
됐어, 형아랑 이제 안 놀 거야.
어? 헤? 이젠 울보꼬맹이가 아닌 줄 알았는데.
울보꼬맹이 아니거든.
그럼 나랑 놀자.
시몽, 동생이 약 올리면 못 써.
약 올리는 거 아니에요. 우리 시합할 거라고요.
안 해.
제발, 너 먼저 가게 해줄게. 진짜 달리기 시합처럼 해보는 거야.
진짜 달리기 시합?
좋아, 에드몽. 넌 여기서 출발해. 동생이니까 내가 특별히 봐주는 거야. 그네 있는 데서부터 달리는 거야. 대신 난 형아니까 창고에서 출발할게. 마당 중간에 빨랫줄을 지나서 대문에 먼저 도착하면 이기는 거야.
내가 이길 거야.
제자리에 준비, 달려!
내가 이길 거야.
두고 봐. 내가 따라잡는다.
미루!
아, 미루! 길을 막고 있으면 어떡해? 비켜, 미루!
내가 이긴다!
끝까지 가봐야 알지.
내가 이겼다! 이겼다! <laughs> 엄마, 엄마도 봤죠? 형아 이겼어요. 이제 내가 챔피언이에요.
우리 꼬마가 챔피언이야.
어? 말도 안 돼요. 미루랑 에드몽 수건만 아니었으면 제가 이겼다고요.
다음번엔 네가 이기면 되잖아. 중요한 거 아니잖니?
당연히 제가 이기겠죠. 진짜 챔피언은 저니까요.
아니, 나거든. 형아는 졌잖아.
넌 운이 좋았을 뿐이야.
아니, 그런 거 아니거든.
웃기는 소리 마.
이제 그만 싸우지들 말고 진정해.
미워. 네, 엄마.
네, 엄마.
가자, 귀염둥이들. 벌써 간식 먹을 시간 다 됐네.
내가 맘만 먹으면 너 이겨. 뭐? 부엌까지 먼저 가면 챔피언. <laughs> 우와, 내가 이겼다. 우후, 우후, 슈퍼 토끼.
간식이 뭐게? 초콜릿 쿠키지.
우와, 엄마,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고맙습니다. 이제 에드몽, 먼저 다 먹으면 이기는 거다. 하나, 둘, 셋, 시작! 먼저 먹었지롱. 이겼다.
형아 입이 나보다 더 크잖아.
알았어. 아, 그럼 딴 걸로 시합해. 최고로 커다란 거품 만들기. <laughs> 내가 또 이겼지?
시몽, 의자에선 춤추면 안 돼.
어?
바나나도 다 먹으렴.
알았어요, 엄마. 그럴게요. <laughs> 누가 바나나 껍질 빨리 까나? 어? 너? <laughs>
싸우는 소리 대신 웃음소리가 들리니까 기분 좋은데.
그쵸, 엄마.
그쵸, 엄마?
내가 또 이겼지롱.
형아한텐 더 쉽지. 나보다 더 크니까.
아, 이건 어때? 먼저 웃으면 지는 게임이야. 몸집이 크든 작든 상관없으니까 괜찮지?
좋아.
어?
아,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어! 먼저 웃었지, 형아? 먼저 웃었으니까 형아가 졌어.
그래, 에드몽. 나라고 늘 이길 순 없지. 하지만 어쨌든 형아 챔피언은 나라고. 꼬맹이 챔피언 씨, 바나나 샴푸 어땠나요? <laughs> 토마토.
시몽 형아가 술래!
얘들아, 딱 5분만 더 놀고 자러 가야 한다.
알았어요, 할머니.
알았어요, 할머니. 잡으러 간다, 에드몽.
형아는 나 절대 못 잡을걸.
슈퍼 토끼는 잡을 수 있거든. <laughs>
텃밭에 있는 채소 안 다치게 조심해야 한다.
네네, 그럴게요, 할아버지.
초록색 있잖아. 먹기 싫게 생겼다.
이거 엄청 커다란 코딱지 같은데? <laughs>
에드몽, 시몽, 거기 토마토는 특별히 더 조심해라.
난 몰라.
어쩌지, 큰일인데. 이제 됐다. 잡았다, 에드몽. 네가 술래. <laughs> 어디 한번 잡아봐, 에드몽.
어휴, 조심해라, 시몽. 다친 데는 없니?
<laughs> 네, 저 괜찮아요, 할아버지. 근데 토마토가 이상하게 생겼던데요.
맞아요, 진짜 그래요. 왜 초록색이에요?
왜냐면 토마토를 빨갛게 칠해주는 요정이 아직 안 와서 그렇단다. 하지만 곧 올 거야.
요정이요?
토마토가 튼실하게 자라면 작은 요정이 와서 색을 칠하거든. 빨갛게 말이야.
그건 어떻게 하는 건데요?
자러 들어가면 할아버지가 가서 얘기를 해주마.
따라와, 에드몽. 어서 자러 가자. <laughs>
빨리! 빨리!
좋아, 들을 준비됐니?
네, 할아버지.
네, 할아버지.
요정은 땅속에 살지. 토마토 바로 아래 말이야.
근데 땅속이라니 어디요?
감자가 사는 데랑 똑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잘 들어보렴. 요정의 집에는 큰 유리병이 하나 있거든. 요정은 작은 솔을 써서 태양의 작은 조각들을 차곡차곡 모은단다. 그걸로 토마토를 빨갛게 칠하는 거지.
그 요정 보신 적 있어요?
아, 그 누구도 본 적이 없지. 요정은 모든 꼬마 토끼들이 잠든 한밤중에만 일하거든. 어디 보자. 이제 불 끌 시간이네. 잘 자라, 얘들아.
안녕히 주무세요. 어때, 에드몽? 할아버지가 해주신 요정 얘기 믿어?
그럼 당연히 요정은 있지. 아무튼 난 그런 것 같은데.
알아낼 방법은 딱 하나뿐이야. 오늘 밤 토마토를 지켜보자.
좋아, 가자.
이불 챙겨. 오늘은 밖에서 자야 하니까.
어? 오.
우리 탁자 밑에 앉자. 신난다. 됐어. 여기라면 놓치지 않고 볼 수 있어.
맞아, 최고 좋은 자리 같아.
에드몽, 저기 봐! 요정이다!
요정이 아니라 개구리인걸, 형아. 왜 요정은 빨리 안 오는 거야, 형아?
깜빡했네. 우리 쿨쿨 자는 척해야 해. 안 그럼 요정이 안 올 거야.
아, 그래. 형아 말이 맞아.
어? 에드몽, 너 혹시 요정 왔는지 봤어?
아니, 형아. 하나도 못 봤는데. 무슨 소리야, 형아?
그냥 올빼미 소리야.
나 무서워, 시몽 형아.
뭐야, 너 설마 조그만 올빼미가 겁나는 거야?
그게 뭐 무서운 올빼미도 있단 말이야.
쉬, 조용해. 안 그럼 요정은 절대 안 온다니까. 어서 가서 숨어있자. 어? 에드몽, 잠들면 안 돼. 우리 잠들면 안 되는데.
잘 잤니, 우리 꼬마들?
우와, 토마토가 다 빨개졌잖아.
이런 요정을 못 만났네.
요정을 못 만났네. 어쩌면 요정은 없는지도 몰라.
근데 할머니는 어젯밤 요정 소리를 분명히 들었는데.
할머니, 할아버지, 밖에서 주무신 거예요?
우리가 설마 너희끼리 밖에서 자는 걸 그냥 구경만 하겠니?
근데요, 할아버지, 여기 아직도 초록 토마토가 많은데요.
그럴 수밖에. 하룻밤은 너무 짧거든.
이것 보세요. 우와, 요정이 쓰는 유리병 맞죠?
우와, 내 말 맞지? 요정은 있다니까.
뭐 당연한 거 아니야? 토마토가 저절로 빨갛게 변했을 리는 없으니까. <laughs> 두고 봐, 요정의 집을 꼭 찾아낼 거야.
찾자!
보조바퀴는 필요 없어.
어, 너무 멀리까진 가지 마.
그럴게요, 아빠.
그럴게요, 아빠.
형아 못 잡을 거라, 에드몽.
재밌겠다, 시몽.
아, 안녕, 루. 루, 아 잠깐만, 우리 시합할래?
좋아.
내가 이길 거지롱.
얘들아, 안녕.
우와, 페르디나, 너 이제 보조바퀴 안 달고 타는구나.
그럼 뗀지 한참 됐는걸.
진짜 대단하다.
하.
나도 이제 보조바퀴 뗄 거야.
넌 절대로 못해.
할 수 있어. 내일은 보조바퀴 없이 달릴 거야.
치, 내일까진 절대 안 될걸? 쉬운 일이 아니라고.
어?
보조바퀴 없이 자전거 타기 엄청 어려운 건 너도 알지?
어?
드디어 내가 형아 이겼다!
아빠, 아빠! 지금 보조바퀴 좀 떼어주세요. 네, 네.
지금 당장은 못해, 시몽. 집에 가는 대로 해줄게.
그럼 빨리 집으로 가요. 얼른요, 얼른요.
아, 시몽, 천천히 가.
<laughs>
다 됐다.
우와, 고마워요, 아빠. 시몽이 나가신다. 내가 할 수 있는지 없는지 두고 보자고, 페르디낭.
오오오오오.
잘한다, 형아, 힘내!
계속 힘차게 밟아. 아빠 손 놓는다.
우와,
괜찮니, 시몽? 아빠가 손을 너무 일찍 놨나 봐.
괜찮아요, 아빠. 다시 해볼래요.
<laughs> 역시 우리 아들 씩씩하다니까.
맞아요, 우리 아가 아니에요.
<laughs> 달려봐. 시몽, 브레이크.
가요. 저 다시 해볼래요.
손 놓는다. 시몽, 너 괜찮니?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번엔 꼭 해낼 수 있을 거야, 형아.
이제 놓으셔도 돼요.
아이쿠, 진짜 쉽지 않은가 봐.
다친 데는 없니, 시몽?
전 안 될 것 같아요.
안 되긴 왜 안 돼. 금방 탈 수 있을 거야.
응?
저녁 먹자. 어서 들어들 와요.
가자. 저녁 먹으러 가볼까?
시몽, 무슨 일 있어? 통 안 먹네?
자전거 또 타러 가면 안 돼요?
아, 미안하지만 이제 곧 자야 할 시간인데.
더 연습하고 싶다고요.
걱정하지 마, 시몽. 금세 잘 탈 수 있게 될 테니까. 있잖니, 시몽. 너 오늘 진짜 용감하더라. 아빠 감동했어.
저 진짜로 잘 탈 수 있을까요? 너무 어려워요.
네 맘 알아, 시몽. 오늘 열심히 노력했잖니. 내일은 탈 수 있을 거야.
<laughs>
잘 자라, 시몽.
안녕히 주무세요. 응? 어?
아빠, 아빠!
왜 그러니, 시몽?
저 자전거 타기 연습할래요.
아? 하지만 시몽, 지금은 밤이야.
제발요, 아빠. 꼭 연습해야 해요. 왜냐면 페르디낭이 그랬거든요. 전 절대 못할 거라고요.
뭐? 페르디낭이 그랬어? 좋아, 해보자.
고마워요, 아빠!
앞을 똑바로 보고 달리면 넘어질 일이 없어. 무슨 일이 있어도 발은 내려다보지 말고.
알았어요. 발 말고 앞을 잘 보란 거죠?
준비되면 아빤 손 놓을게. 가볼까?
좋아요.
그럼 출발!
아빠, 손 놓으셔도 돼요. 어서요. 자, 이제.
앞을 잘 봐야지, 시몽.
아빠, 아빠! 저 좀 보세요. 혼자서도 안 넘어지고 잘 타요. 이거 보세요. 보조바퀴 없이도 달린다고요.
만세! 아빠가 그랬지? 넌 할 수 있다고.
페르디낭처럼 시시한 애들은 제 실력을 몰라본다니까요. 수영장 절대 안 가.
안녕, 얘들아.
다녀오셨어요?
이거 봐, 시몽. 내일 수영장에서 입을 멋진 수영복을 사왔단다.
네? 수영장이요? 싫어요. 절대 안 가요. 흥.
내일 친구들이랑 수영장 간다며. 태어나서 처음으로 진짜 수영장에서 수영하겠네? 이렇게 해보는 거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빠 무지 커다란 개구리 같아요.
수영장 가기 싫은데 바닥에 발 안 닿으면 어떡해.
걱정하지 마, 시몽. 별일 없을 테니까 마음 놔도 돼.
재밌을 거야, 시몽. 커다란 수영장에서 친구들하고 함께 수영을 배울 테니까. 그럼 혼자서도 수영할 수 있겠지? 어른들처럼.
싫어요, 싫다고요. 난 절대 절대 절대로 수영장엔 안 갈 거라니까요.
그거 아니, 시몽? 엄마도 처음엔 너처럼 겁났어. 그치만 내일 수영장에 가면 잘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이 계실 거야.
모두 자기 자리 정리하세요. 이제 수영장에 갈 거예요.
어떡해, 수영장 싫은데.
출발해 볼까요? 모두 조용. 천천히.
절대로 안 가.
왜 그러니, 시몽? 뭐 잃어버렸니?
네.
혹시 오늘 입을 수영복 찾니? 바로 여기 있구나, 시몽.
고맙습니다.
들어가기 싫은데 수영하기 싫다고.
괜찮아, 루. 무서워할 거 없어. 어서 같이 가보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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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운데? 우와, 우와, 아, 이거 봐라, 루. 어렵지 않다고.
차가워서 몸이 떨려.
<laughs> 그래도 용감한걸?
<laughs>
<laughs> 들어와. 하나도 안 깊어서 괜찮아.
그럼 간다.
<laughs>
한 명씩 차례대로 내려가요. 시몽, 아쿠아봉 하나 가지고 들어가렴.
나 들어가기 싫은데.
힘내. 그렇게 겁낼 거 없어. 내가 도와줄게.
절대 못할 것 같아.
아니야, 할 수 있다니까. 나한텐 슈퍼파워가 있거든. 그 힘으로 널 지켜줄 거야. <laughs>
와, 시몽 참 멋지네. 이제 들어가 볼까?
나 먼저 간다, 루. <laughs> 둥둥 뜨네. 바닥에 발 안 닿아도 괜찮은데? 루, 나 좀 봐봐. 들어와. 무서우면 나 붙잡고 있어.
응? 우와, 진짜 힘세고 용감하다.
그걸 이제 한 거야? 내가 바로 슈퍼.
우와, 고마워.
괜찮은 거야, 루? <laughs>
<laughs>
잘했어요, 친구들. 이제 발로 물장구를 치며 혼자 힘으로 나아가 보는 거예요. 출발할까요? 발차기는 이렇게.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거 수영하는 거 맞지? 우리도 수영한다. <laughs>
좋아요, 여러분. 아주 재밌는 걸 해보죠. 다 같이 물로 뛰어드는 거예요.
우와, 진짜 기대돼. <laughs> 물에서 노는 거 진짜 재밌다. <laughs>
좋아요. 이제 미끄럼틀로 올라갑시다. 모두 나오세요.
우와, 미끄럼틀 좀 봐, 진짜로 굉장하다.
우와! 우와, 멋지다.
차례차례 올라갑시다.
내 발 밟으면 안 돼.
밀진 말고요. 알죠?
우와, 진짜 최고야. 간다, 슝! 야호! 야! 우와, 진짜 재밌어.
<laughs> 미끄럼틀 타니까 신나.
<laughs>
<laughs>
모두 잘했어요. 오늘 수영 연습은 여기까지.
안 돼요, 벌써요? 하, 그럴 순 없다고요. 와, 후후! <laughs> 에드몽, 형아가 수영 가르쳐줄까?
절대 싫거든.
<laughs>